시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저거 좀 점수 좀 키워놨거든요. 자, 집중해서 바로 고고싱 해보도록 하죠. 자, 용암맵은 바로 들어가주는 센스. 자, 여기서 죽으면 노답인데. 오, 죽을 뻔했어요. 요거는 위에 올라가면 오히려 더 위험해서. 아, 오크가 여기 있죠. 하지만 자연스럽게 통과. 아, 요거 좀 까다롭지만 사뿐히 통과. 자, 사뿐히, 아, 씨. 오케이. 일단 스킬로 잡아줍니다. 벌써 이게 캐논이 8렙이네? 나이스 스포트 한 마리다. 오, 벌써 9렙이에요, 이게. 오, 어떻게 잡지, 쟤는? 자, 그냥 한번 바로 이렇게 쏴주고 플레이를 정리를 합니다. 자, 서포터가 그냥 했죠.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500보스 가자! 자, 오랜만에 신기록 갱신인가? 어이. 지났어. 와, 이거 진짜 이거 1년 만인데? 신기록 갱신이. 와, 드디어 600보스다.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 와, 신기록 갱신이다. 오, 조금 위험했어요. 자, 이거는 플레이로 그냥 잡아주지 않아도 됩니다. 제 창드네가 너무 위험해서 이런 건 스킬로 그냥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와, 진짜 오랜만에 신기록 갱신이다. 오, 오, 다행히 안 죽었죠? 혹시나 죽을까 했는데. 오, 드디어 캐논 만렙! 오야, 이거 너무 위험한데? 오케이. 오야, 이제 좀 나온다, 이제. 좀 본격적, 아! 이거, 아, 부활 못 쓰네. 아. 자, 그러면 일단은 신기록을 갱신했네요. 자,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죠. 그러면 안녕.